올해 일 분기 국가개발은행은 인프라 분야에 총 삼천육백구십일억 위안의 대출을 집행했으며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삼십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다. 특히 교통, 에너지, 수자원, 스마트 시티, 스마트 물류 등 분야의 발전을 중점적으로 지원했다. 상무부 언론 대변인은 최근 미국이 소위 대등이라는 명분을 내세워 모든 무역 파트너에게 관세를 남용하고 또 각국의 소위 대등 관세 협상을 강요하고 있다며 이는 대등이라는 외피를 쓴 채 경제무역 분야에서 패권 정치를 일삼고 일방적 압박을 가하는 것이라고 밝혔다. 중국 판권보호센터가 발표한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중국의 컴퓨터 소프트웨어 저작권 등록 건수는 총 이백팔십이만 칠천 건으로 집계되었다. 이는 전년보다 삼십삼만 건 증가한 수치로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성장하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. 이십일 일 중국 최초의 중국 유럽 철도항공 연계 수송 화물열차가 우루무치에 도착했다. 이곳에서 화물은 철도에서 항공으로 환적되어 유럽으로 운송될 예정이다.